제 탓이 아니라 KBS 탓이에요.
저 오나라 씨께 질문드리고 싶은데요. 사실 이제 시트콤 대부라고도 할 수 있는 박영규 선배님이 계신데 오씨 일가를 오나라로서 이끄시게 되셨는데 그 소감과 혹시 부담이 있으신지 궁금하고요. 또 이제 박영규 선생님께서는 그런 가문의 아버님이 되셨는데 또 이제 가장으로서 혹시 기분이 어떠신지도 좀 궁금합니다.
네, 너무 송구스럽게도 제가 박나라가 아니라 오나라가 되고 우리 박영규 선생님께서 오영규가 <laughs> 되셔서 제가 뵐 때마다 너무 송구스럽고 그런데요. 이거는 제 탓이 아니라 KBS 탓이에요. <laughs> 우리 감독님 탓이에요. 어떻게 하실 거예요, <laughs> 감독님? 하지만 저희가 열심히 막 만들어도 우리 박영규 선생님 한 방에 저희들은 정말 깨갱합니다. 많은 걸 하지 않으셔도 그냥 숨만 쉬셔도 그 존재감이 어마어마하시거든요. 선생님 계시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정말 천군만마를 얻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사실은 저희도 시트콤이 처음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여질지, 우리가 재밌는 것만큼 시청자분들도 재밌어 할지, 혹시나 우리만 재밌는 게 아닐까 이런 걱정을 하고 있는데 우리 선생님께서 정말 중심을 잡아주시고 중앙에 딱 계셔주시니까 안심이 되고 든든하고 그렇습니다. 전 사실 제가 오나라 역할이 오나라지만 선생님 딸이 더 먼저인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
네.
네, 오나라의 오씨를 제가 이제 물려받아서 오영규가 됐는데, 이제 배우는 세월에 순응해야 된다고 생각하고, 또 이제 이 나이에 이렇게 같이 젊은 저렇게 이쁘고 연기 잘하고 따뜻한 저런 딸을 만나서 연기하는 것만 해도 영광이고 감사한 마음입니다. 그래서 오시면 어떻고 뭐면 어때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제가 아무래도 이제 그 대본을 보고 집에서 이렇게 캐릭터를 이렇게 분석할 때, 물론 뭐 우리 감독님이 캐스팅할 때 그런 걸 다 감안해서 저를 캐스팅하신 것 같아요. 왜냐면 지금 오나라하고 이렇게 친구, 오나라 친구하고 이렇게 연애를 하는 그런 역할인데, 제가 이혼하고, 그러니까 이제 뭐 저 유진이하고 나라하고 아빠 미쳤냐 뭐 이러면서 막 그런 역할인데, 저는 사실 드라마하고 제가 지금 살고 있는 실제 생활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서 뭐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해보니까 <laughs> 자연스럽게 뭐 지금 내 실생활에서도 뭐 친구들이 어떠냐, 뭐 괜찮냐, 그렇게 나이 차이가 많은 와이프하고 사는데 어떠냐 물어보기도 하고 그러는데, 우리 나라가 아빠 그러면 안 된다. 저기 아빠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할 때 제가 얘기했거든요. 야, 내 심장이 뛰는데 어떡하라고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근데 그거 요번에 이 시트콤 보면서 제 나이 또래 비슷한 분들 또 아니면 <laughs> 젊은 사람들도 나중에 내 나이 됐을 때 그래, 나이 먹어도 심장이 뛰는 인생을 살고 싶다. 그렇게 살아야 된다. 근데 그건 이제 그게 어떤 그 나쁜 의미로 발전되지 않고 정말 그 상황이 됐을 때 자기 삶의 어떤 그 행복과 어떤 그런 걸 위해서 어떤 그 저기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면 그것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, 근데 이제 긴장은 돼요. 왜냐면 시트콤이라는 게 참 뭐 아니면 도거든. 이게 잘 되면 너무 좋은데 안 되면 정말 또 이게 또 괴로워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또 그런 맛을 다 본 배우기 때문에 안 될 경우를 생각하면 괴롭다고. 근데 요번에 다행히 제가 볼 때는 우리 저기 전체적으로 우리 감독님 연출하시는 모습 보고 또 우리 배우들 같이 이렇게 한다 보니까 아마 그렇게 실망하지는 않고 아마 재밌는 여러 가지 캐릭터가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해볼 생각입니다. 예.
진짜 선생님이 계셔가 너무나 든든해요. 어떻게 야 한마디로 야 한마디로 이 재미를 줄 수가, 야! 이 한마디로 진짜 재미를 주거든요. 너무나 든든합니다.